이 나무로부터 떨어진 꽃들이 길을 완전히 샛노랗게 만들었어요. 오늘은 분하이산집에 한번 손님을 모시러 왔어요. 잘 주무셨어요?
안녕하세요. 이 집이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래요.
와, 분하이산.
분하이산?
예.
분이 국수고 하이산이
<clears throat> 어제
하이산.
해산물.
아, 맞아. 아까 그랬.
<clears throat> 분짜, 분하이산, 분까, 분이 다 이제 국수 그런.
예. 분하이산. 분, 어, 음,
분보는 소고기 쌀국수 무슨 뭐 이렇게 다 분.
먹어보면 의외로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좀 먹고 싶어서 오려고 하면은 주문이 안 돼.
음, 음, 음.
아,
재료가 없어.
다음날 아침에 오래. 재료가 다 떨어져가지고.
오, 저게 맛있대.
어,
그냥 드시죠.
그리고
저기 뜨거우니까 옮기면 또 그러니까.
어, 이리 갖다 주겠지.
국물 먼저
네.
응, 응.
드셔보시고 또 이제 가미했을 때 또 바뀌고 이러니까 국물을 먼저 드셔보세요.
이게 베베야. 세세가 아니고 참 베베.
베베, 그러니까 쏙.
쏙. 자가 치킨
여기 스푼 있어요.
맛있죠?
국물 한번 먹어.
예.
형님 너무 의자 낮은 거 아니에요?
혹시 유치원형 아니에요?
이거 베트남 아니면 경험할 수 없는.
말해야지. <laughs> 길이가 생각 먹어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길이가 길었던 것 같아.
그 정도는 아니고 손바닥만.
아니야, 많이 길었어.
저쪽이 짱 하나 아닐까? 저 사이로 보트로 그 배를 사서 마지막에 4시간 동안 돌아도 못 볼 수도 있대.
그 정도로 커?
응, 그런 거를.
첫 번째 갈 곳은 항무아. 항무아인데 산에 올라가는데 한 500계단 올라가네.
산 올라가는 거. 500계단.
항무아. 항무아라고 써있네. 여기 옆에선가? 티켓 샀어요 이거? 1인당 10만원씩, 10만 동씩. 외국인들이 많네. 여기 닌빈의 그 짱안 좀 남쪽에 있는 곳에 왔는데 오늘 한 500계단 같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관광도 있고 힘들진 않겠죠?
아주 힘들겠습니다.
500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Thank you.
항무아.
여기도 이렇게.
오케이. 아, 우와, 이게 관광 가이드 같으세요? 근데 너무 멋져요.
오, 너무 예쁘다.
오, 이게 누구야?
서울의 에마보이.
<laughs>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아, 여기 이거 엄청 많네요. 정에서 낚싯대 펴. 오케이, 오케이. 월척이다, 월척. 야, 네가 가니까 먹이 주는 줄 알고 물고기가 모여. 와, 진짜 진풍경이네요. 와, 여기 낚싯대 집어넣으면 엄청 잘 잡히겠어. 수량은 많지 않지만 자연적으로 떨어지는 폭포예요. 자연적일까 이게 진짜? 궁금하네. 아, 이게 아기자기하고 예쁘네요. 여기 아기자기하게 전시물들도 많이 판매하고 되게 예쁘네. 하는 게 저기구나. 뾰족뾰족하네. 와, 멋있다.
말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물에다 띄워놓은 게 많네.
손오공, 삼장법사,
아, 손오공과 삼장법사. 이 저팔계가 있어요? 삼장법사. 사파관광 끝나고 2, 3일 만에 다시 온 항무아.
항무아.
여기 뭐 있다, 땅속에.
기도실 있고 동굴.
볼게 너무 많아서 <laughs> 올라가는데 시간이 많이.
계단 있어?
아니, 종이석 같은 게 있어. 땅속에 굴이 있네.
동굴이 있어?
끝이야, 끝.
이거 옛날에 뭐 무당들 뭐
용이다, 용. 엊그저께 한시판에서 계단 엄청 올라갔는데 오늘 또 계단 또 엄청 올라가네.
사파에서. 아니 너무 높아 계단이.
어디요? 아, 저기?
저기 수영 풀장 있고 저기 중간에 구멍 뚫린 거 봐요. 저 자연적인 저기겠죠?
그러겠죠? 저기 연꽃밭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언니 땀도 잘 안 흘리네.
응.
나는 얼마나 땀을 흘리는지.
나 땀. 잘 더우면
저희 20% 올라왔어요.
갈 때까지는.
아,
히팅센터에서 매일 12도 각도에 놓고 스피드 3에 놓고 30분씩.
예. 여기 오시려고 다 준비를 하셨구나. 특훈을 하셨네.
저 엄청 준비 많이 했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정혜사 배웠지? 빨리빨리 따라와. 너도 혼자 훈련 좀 더 해야겠다. 어우, 형님 너무 잘 타세요, 산을.
예? 아,
와.
나는 산 안 좋아해.
네.
난 안 좋아해. 그래서 절대 나 혼자 오면 코스 안 짜버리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싫어하는 거 아니야? 정혜사 그래도 힘내.
아니 그래도 이렇게 같이 올 때 와야지. 안 그러면 산 안 좋아해서 혼자서는 못 오니까. 응.
내려올 때 무릎이 꺾여 이게 돌계단.
그러죠.
이게 생각보다 계단이 높아서 의외로 힘들어요. 제가 한 30% 온 것 같은데, 아, 힘들어 힘들어.
네, 30%. 힘들어요?
근데 두 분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전혀.
Oh my God.
<laughs>
<laughs> 돌멩이들이 쑥 파여가지고 마치 화산암의 그 현무암처럼 구멍이 봉봉봉 뚫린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그런 건지 아니면 석회암이 이게 부식이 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 보면은 완전히 수직벽 형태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와, 신기하다.
You get to go.
저기 봐, 여기 염소, 염소, 염소. 저 염소 보세요. 염소가 여기를 올라가는 거 봐. 여기서 자연 방목되고 있는 산염소예요. 와, 이렇게 염소들이 있으니까 대박이다. 아, 저쪽으로 가는 길도 있지만 저기 좀 이따 가고요. 저희는 <laughs> 일단 이 길을 먼저 한번 가볼게요.
또 이렇게 쉬는 데 있어.
여기가 야경도 멋지대.
형님, 저 뒤에 보세요. 와, 저기 보시면 저기서 지금 현재 래프팅 하는 그 배들이 있어요. 아, 대박 멋있지 않아요?
아직 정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3분의 2는 온 것 같아.
그래, 이게. 와.
조금 더 힘내보겠습니다. 이게 힘들다는 거구나.
관광객들이 사진 찍는 포인트예요.
아, 그래요? 어머, 저 낭떠러지 위험한데.
아, 저기서 왔어?
너무 가팔라.
올라온 보람 있어요.
아, 근데 여기 래프팅 하는 사람들 보세요.
너무 멋있다.
너무 부럽다.
아, 시원하겠다, 그지?
얼마나 시원하고 얼마나 좋을까.
우리도 저거 할 거예요?
하지. 여기 봐봐, 밑에 뾰족뾰족 있으면 다 이렇게.
와, 이게 이 산세가 산세라기보다도 이게 뾰족뾰족하게,
이 진한 사람들은
와, 멋지네요. 여기 동굴 보이죠? 동굴?
오, 저 사이로.
동굴에서부터 지금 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네. 저 속에서 나오잖아, 동굴 안에.
야, 저 배들이 이렇게 나와 절로 가고 또 거꾸로 올라가고.
코스. 이렇게 돌아서.
오, 돌아서 또.
저기 드래곤까지 가셔야 돼요. 여기 뭐야? 여신상이 있어요. My God. 이게 좀 좁아요. 이쪽 벽이랑 이쪽 공간이랑 좁아서 병목 현상이 있어. 여기 돌들이 반질반질해요. 사람들이 여기를 다 잡고 여기서 기다리니까. 바닥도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미끈미끈해, 반질반질. 여기 비 왔으면 미끄러졌겠다. 와, dragon. 와, 저 dragon 쪽을 넘어가는 게, 그러게 병목 현상이 생기면.
미끄러워. 이게 맨질맨질한 거 오히려 조심해야 돼. 미끄러워서.
Are you gonna be here?
여기 못 가는구나.
Yeah, okay.
나 여기 못 올라갈 것 같은데?
터치 한 번 하고 가는 거야. <laughs>
지금 한 분이 내려와야지 올라갈 수 있어.
내가 올라가서 잡아드릴게.
손 잡으시고. 손 잡고.
미끄러져.
여기.
됐어요, 됐어. 팔이 막 꺾여.
와, 이게 바닥이 뾰족뾰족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미끄러지면은 끝장인데, 여기 이제 사람들이 병목이 있어요. 저기서 앞에 서 있고 저 용까지. 저 이거 잡고 있는데 설마 부러지지 않겠죠?
나 쪽으로 와야 돼, 나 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아니, 아니, 이 사이로.
와, 형님, 형수님, 여기 잠깐 쳐다봐봐. 와, 이거 용 dragon 꼬리에 이거 젤다 전설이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 거기 용 타는 게 나오거든? 거기 이거랑 내용이 똑같아. Are you okay?
Yeah, I'm just trying to get out.
Yeah, okay, okay. Yeah, go ahead.
You guys can go ahead first.
Yeah, okay, thank you. 머리 쪽으로 해서 올라오는데, 와, 대박이에요, 대박. Oh my God.
Oh my god.
<laughs> Oh, it seems very dangerous.
I know, I know.
Oh, be careful. Oh, yeah, why am I here? <laughs> Oh my god. <laughs>
No, you hold on. No, no, no.
Are you gonna be there? Over there?
Sorry?
Are you gonna be there? Oh, really? 어? 한번 온 김에 갈까 하는 중이지. 와. Oh my god. Oops. 저기를 가려면 저렇게 다리를 넘어가야 되는데. 와, 저 밑으로 가야겠다, 저기. Oh my god. Oh my god. 와. 근데 여기 염소똥이 있어요. 여기 염소가 다닌다는 거야. 이샤. 아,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laughs> Oops. Wow, you're very brave man. It seems very, very dangerous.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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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Tay trơn quá.
Oh, no, no. 오, 몰라는 가는데 어떻게 내려가지? 오, oh my god. Oh, no, no, no. 와. Oh my god. 오. <laughs> Oh, be careful, be careful. 대박. Oh my god. 우와. <laughs> 드디어 왔어요. 2001년도에 건설했네. 아, you made it. <laughs> Congratulations. 어우, 진짜 진짜 무서워요. 사실 여기가 밑으로 보면 절벽. 절벽. 5m. 이쪽도 절벽. 또 반대쪽. 와. 한번 경과 볼까요? 와. 이게 죄역으로 멀리 온 거기 때문에. 아, 누가 더 깃발을 꽂았지? 야, 대박. 와, you are very kind. Thank you very much. I'm gonna sit a little bit. 아, 대박이다, 대박. 이게 용이 있는데 용을 내려가야 되는 게 문제예요. 올라오고 내려가는 게 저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쪽으로 와. <laughs> 그렇게 위험하게 구석으로 너 거기 낭떠러지를 자꾸 하고 있으면 어떡해. 아, 그래.
그래서 오늘 느낀 게 그래서 양말 신고 운동화를 신는구나 싶은 거야.
맞아, 맞아.
허리 슬리퍼 신고 있으니까 너무 위험했겠다.
갈 수가 없지. 여기까지, 그인이 여기까지 왔다 갔다 했거든. 여기까지 오는데도 힘들겠다.
아, 이게 계단 높이가 의외로 높아요. 제가 내려갈 때 이게 무릎이 좀 부담이 돼. 막상 이제 용까지 꼬리까지 갔다 와서 그런데 진짜 한번 가볼만 할 것 같아요. 근데 비 올 때 가면 안 돼요. 되게 미끄럽고. 네, 그러니까 그거 밟으면 지금 이렇게 편하죠, 그죠? 예. 여기 안 가셔도 되겠죠? 여기가 더 낮으니까.
후달거려서 평지도 못 걷겠어.
그래. 네가 제일 오랫동안 산에 머물렀다. 어떻게 두 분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아, 진짜 진짜 완전히 사우나 한 것 같은 느낌 들으면서 다리 운동도 한 기분.
땀이 쫙쫙 납니다.
거기까지 올라갔다 왔다는 게 너무 대단한데 이 훌륭한 코스를 누가 짰죠?
예. 아, 이분이죠? 이분.
제가 짰습니다.
아.
근데 막상 나는 왜 후회가 되지? <laughs>
인생에 한 번은 꼭 와볼 만한 곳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가길 잘한 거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위험하긴 한데?
응.
아, 좋았어요, 아주. 정에서 맞아, 점심 먹자고. 11시 10분이에요. 아, 이제 비가 내려요. 지금 비 올 때 올라갔으면 미끄러웠을 텐데 딱 하산 끝나고 났더니 비가 오네. 진짜 오늘 코스 타임 잘 짰다.
시원해, 시원해.
그래서 어?
<laughs>
비까지 맞췄어. 자, 베트남 여행의 압권은 더위와 비와의 참 그 싸움인데 오늘은 진짜 적당하게 잘 컨트롤되고 있어요.
응. 베트남 여행에 기본적으로 체력을 필요로 하는 곳이 많네, 다녀보니까.
그지.
응. 뭐 이런 곳을 빼면은 뭐 괜찮을 수도 있지만 한 번쯤은 꼭 와봐야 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체력을 많이 다지고 그러고 와야 될 것 같아.
아, 피트니스 센터 꼭 들렸다 오세요.
<laughs>
<laughs> 사오베어 레스토랑. 여기가 로컬 맛집이라는데 한번 가보죠. 여기 뭐가 맛있다고 그래서 왔어?
아니, 다 맛있대.
여러 종류 시켜서 조금 조금씩 쉐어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염소가 특징이라니까. 그러면 여기 형도 드실 거야.
Later, if you want eyes, I have eye for you.
아, 예.
Yeah.
형님.
아, 두 개 해서 먹고 그 다음에 딱 김 나가니까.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뚱뚱한 병이.
아,
이거 아마 먹어. 이게 염소인데 이거 찍어 먹으래요.
여기가 염소로 아주 유명한 곳이라서.
이것도 깔끔하게 들어있네.
한마디.
어떠세요?
야, 이게.
향신료 때문에 염소라는 느낌이 안 들고.
형님 제가 느낌이 어때요?
맛있습니다.
근데 염소 고기가 염소라는 냄새가 전혀 안 나요.
아니야, 향이 있어. 향이 있어.
약간 향이 있어.
여기다 뿌리라고.
대박.
엄청 맛있다.
그냥 한 게 아니고 생선 한번 튀긴 다음에 타마린 소스를 싹 뿌려가지고 이걸 만든 거예요.
타마린 소스 맛을
근데 이게 맛이 좋아.
근데 이걸 넣어서 새콤해졌어.
밥도 맛있고 오늘
아, 진짜 생선에 그냥 손이 가네, 손이 가.
저기 주문하신 이제 메뉴가 다 아주 훌륭한데요. 응?
야, is all?
Yeah.
와, 오케이.
Yeah.
따오베 레스토랑.
이거 작게 생겼잖아.
사장님의 선물.
베트남 토종
오,
이거, 야,
바나나야.
오,
이거 들어, 들어.
이거 되게 당도 높고.
맛있겠다.
뭘 동남아 막 지저분하다 이런 데 많잖아.
그리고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항상 웃으면서 예, 좀 표정들이
근데
아, 되게 평화로워요.
밝네 보니까. 예, 예, 평화롭고.
예.